안녕하세요. 군포김TV입니다. 오늘은 고구마를 캘 건데요. 제가 포크레인 메고 트럭이 출발하고 있습니다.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서 고구마 캐기 너무 좋은 날이에요. 꽃들 좀 보세요. 살랑거리면서 기분 좋게 고구마 캐라고 살랑거려주네요. 기분 좋죠? 네, 잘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언덕길이라 조심히 가야 돼요. 안 그러면 홀라요. 후진! 안 되는데. 다시 잘 가고 있죠? 저는 운전면허증 없으면 안 돼요. 여기는 시골에서는 포시라고 그러고요. 전라도 사투리요. 팥을 걷어놓은 풍경이에요. 저기 보세요. 힘겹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도 힘은 좋아요. 으쌰! 으쌰! 빨리 와야 해넘어가기 전에 고구마 캔단 말이야. 힘내. 몰라? 그것도 힘이라고 쓰고 있어. 안 된다, 안 돼. 후딱후딱 서둘러. 자, 본격적으로 캐기 시작해보려고 하는데, 몰라? 아직도 도착 안 한 거요? 아유, 기사가 느려 터졌구만. 자, 한 번씩 파봅니다. 많이 나와야 될 텐데, 올해 비가 많이 와가지고 어쩔란가 모르겠네. 어허, 저 양반 느려 터져서 밥이나 먹고 살 수 있을란가 몰라. 고구마순은 미리 걷어놨어요. 파는 건 포크레인 몫이에요. 이건 호박고구마예요. 하루 일을 열심히 해야 일당을 받을 텐데 그렇게 파 해넘어가겠네. 몰라, 그래도 몇 개 나왔어요. 충청도 사투리인데 충청도 남자랑 살다 보니까 그러네. 자, 일 다 했나봐요. 뒤로 후진, 사투리로 빠꾸. 예, 트럭에 실어봅니다. 그래도 제법 캤죠?
한 트럭이면 어디에요? 우리 식구는 먹을 수 있는 양이네. 거의 다 넣네. 비가 많이 와서 가슴이 있을란가 모르겠어. 어휴, 바퀴 둘러서 흙 털기도 하네. 재주는 좋아. 하는 건 다 해요. 이쪽 털었은 게 저짝도 털어야지. 돌리고 돌리고. 네. 작업이 끝났으니까 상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나무 간다. 빨리 실어. 이샤. 밀어 밀어. 겁나게 힘드네. 어이구. 안전하게 가야 하니까. 헐라요. 대형사고요. 헐라. 저 아줌 궁뎅이 누구 궁뎅이랴. 아니 보듬 뒤텐데. 아이고, 나머지 뒤처리 하시나 배. 자, 집으로 출발. 고고! 많이 캤자? 출발. 어휴, 든든합니다. 올겨울. 일을 잘해야 돼요. 아, 저기 두 분이 마무리 정리하나 봐요. 트럭은 벌써 출발했는데. 아휴, 실하는 거 좋네. 비포장 도로에서 포장이 잘 돼 있는 도로로 나옵니다. 내리막길이요. 브레이크 잘 밟고 와야 돼요. 미끄러지는 날엔 고구마 아작난 게. 하고 꽃이 아주 이쁘게 폈네요. 이건 가을 영상이라 고구마 캐는 차에 찍은 영상입니다.
잘 가고 있습니다. 운전을 잘하네, 저 양반. 바람을 밑으로 들어섰습니다. 바람을 제법 불어요. 가을도 예쁘게 폈네요. 그 앞을 지나가고 있는 고구마 실은 트럭 저기 보입니다. 오늘 작업 잘했네요. 일당은 많이 받을 수 있을 듯 합니다. 오케이. 오늘의 영상을 사진으로 한 컷 한 컷 찍어봤습니다. 캐는 작업, 싣고 출발하는 모습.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